투표는 총알보다 빠르다고 했습니다. 투표는 총알보다 강하다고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위대한 국민들은 IMF도 코로나도 군사독재도 윤석열의 비상계엄도 모두 극복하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 속에는 위기 극복의 DNA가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6월 3일 이재명 후보를 압도적으로 지지해서 지금 이 위기 상황을 넘어서서 진짜 대한민국, 새로운 대한민국을 우리 후배들에게 떳떳한 정정당당한 대한민국을 물려줍시다. 압도적인 지지를 호소합니다. 다 아시죠? 지금은 한 번만 더, 지금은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 사람 누굽니까? 누굽니까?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까지 서산의 유권자, 태안의 유권자 한 분 한 분 찾아다니면서 설득하고 다 같이 열심히 뛰겠습니다. 여주신 모든 분들 마지막까지 간절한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지지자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조한기입니다.